I love you. 나는 너를 사랑해. 이때 너를 you가 목적어죠. He dislikes me. 그는 나를 싫어해. Me 나를 목적어죠. You know her. 너는 그녀를 알아. Her 목적어죠. 다음에 you know this place. 너는 이 장소를 알아. This place 목적어죠. I need money. 난 돈이 필요해. 난 돈을 필요로 해. 돈을 목적어죠. 자, 3형식 문장의 동사를 타동사라고 하고요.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밖에 안 됩니다. 명사가 되니까 당연히 대명사도 되죠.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는 형용사, 부사가 절대 들어올 수 없습니다. 목적어는 무조건 명사예요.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들어갈게요. Love, dislikes, know, need. 지금 여기 문장에 쓰인 동사들입니다. 저 동사들 뒤에 that 문장이 쓰이고 what 문장이 쓰이고 엄청 긴 문장이 쓰인다고 칩시다. 자, 걔네들은 문장 성분이 뭘까요?